안녕하세요. 하늘보건입니다. 아, 오늘 공부할 난은 그동안에 소개시켜 드렸던 것에 비해서 꽤 수준 있는 난이에요. 어, 비록 꽃이 핀 지 오래돼 가지고 좀 상한 것도 그러고 많고 그렇긴 하지만 명명품도 꽤 있고요. 어, 무명품도 아주 독특한, 그러면서도 어, 꽤 괜찮다고 제가 생각이 돼요. 그런데 좀 걱정되는 거는 어, 전체적으로 대주이다 보니까 가격이 좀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대신에 이런 대주를 찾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지금부터 내년도 전시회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께는 정말 좋은 공부거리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자, 한번 가볼게요. 어, 일 번 황화예요. 황화인데, 음, 꽃이 이제 지, 뭐 상한 부분이 있죠, 요런데. 근데 딱 선입견에, 아, 색감 좋다. 그리고 황화치고는 화형도 아주 좋은 편이에요. 어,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잎이 좀 세엽인데, 어, 그런 부분. 하여간 근데 전체적으로 다 잎, 화형, 색감 모든 걸 다 제대로 갖춘 명화는 좀 드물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요것도 좀 그런 부류에 속한다고 보는데, 화형이 아주 소련도 아니면서 꽤 이뻐요. 어, 색감도 이 정도면 황화로서 아주 수준급이고요. 진성 황화일 겁니다. 음, 요거 참 애매한데요. 얼마 갈까요? 팔만 원 갈게요. 팔만 원이면, 어, 아주 저렴하다고 생각이 돼요. 제가 그런데 하여간 전체적으로 대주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위탁자분께 좀 양해를 구하, 구해드리고, 구하지는 못했습니다. 그렇지만 양해해 주실 거라고 믿고 싶어서, 어, 이렇게 좀 가급적 좀 저렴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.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해 볼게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거는 명명품 도솔암 도화 중투복색이죠. 이게 제대로 된 가격이 좀 없어요. 어, 중투복색. 지금 보면 얼핏 보면 저게 무슨 중투복색이 할 정도로 우리가 민출란이라고 생각할 정도로, 그런데 이게 좀 꽃이 핀 지 오래돼서 그렇고, 어, 도색, 도색이죠. 어, 도색이라면 복숭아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음, 그 중투복색 도솔암, 어, 열한 촉이나 되네요.
아, 이게 열한 촉이 넘는데, 근데 이거 잎도 꽤 광엽이고 짤막하고 그러네요. 지금이 대주라 그렇지 한 다섯 여섯 촉 가지고 이렇게 딱 자태 이쁘게 해놓으면, 그러고서 꽃 한 세 방 정도 달면 정말 이쁠 것 같은데요. 지금 저 화형도 이 정도면은 좋잖아요. 어, 지금 핀 지 오래돼서 지금 경계도 좀 희미해 보이고 그러는데, 어, 요 전체 삼십오만 원 갈게요. 도솔암 이 번 도솔암 삼십오만 원. 그리고 삼 번은 어, 수채화예요. 어, 요 혀를 보면 색설은 아니죠. 여기요. 색설은 아니고 수채가 잘 들었는데 꽃이 핀 지 오래돼서, 어, 지금 좀 많이 시들었어요. 시들어서 좀 이쪽 꽃 같은 경우는 축 처졌죠. 더군다나 이렇게 위탁 받아가지고 오면서 며칠 됐거든요. 오면서 이렇게, 어, 차에서 이렇게 잎이 막 이렇게 스치고 막 하면은, 어, 꽃도 상하고 막 그러는데, 어, 요즘에 위탁품이 밀리다 보니까 받는 즉시 촬영도 못했고, 어, 그래서 그랬는데, 수채화 이 정도 보면 수준급입니다. 화형도 아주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이게 화통 처리를 제대로 하면 어느 정도로 수채가 번질지 그건 미지수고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아, 그래도 뭐 요즘에는 다예품이 인기니까 최한 뭐 색소심이니 뭐 두화소심이니 뭐 하여간 이예품 이상 돼야 뭐 그래도 좀 명함을 내밀 수 있는데, 사실상 저 색설화도 아직 한 번도 산채도 못 해봤거든요. 그래도 뭐 가격 뭐 추세가 그러니 어떻게 해요. 요 아홉 촉 정도 되죠. 아마 이거 잎도 좋은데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색설화 십오만 원. 아, 그런데 너는 왜 고개를 숙였냐. 어, 요거는 사 번은 명명품 주묵이에요. 주묵. 색감이 굉장히 좋으네요. 어, 지난번에 그 원보보다 오히려 색감이 더 좋은데요. 이 정도 지고 있으면서도 이 정도면 주, 주금화라고 했는데 이 주홍 쪽에 가까울 것 같은데요. 어, 요거는 이렇게 좋은 꽃이 촉당 한 뭐 경매장터 같은 데서 보면 한 이, 삼만 원 정도 그렇게 거래되는 것 같은데, 촉수가 다섯 촉. 야, 지난번에 원보가 십삼만 원에 팔렸어요. 십오만 원에도 안 나가더라고요. 요것도 같이 그거보다 좀 나은긴 나은 것 같은데, 어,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지금 꽃이 없네요. 아쉽게. 추광이라는 주금소심입니다. 추광, 추광 주금소심인데요. 음, 아이고, 꽃이 있으면 더 할 말이 있는데 아마 분갈이를 끝내시고 뭐하고 하면서, 어, 꽃이 지금 현재는, 아, 여기 꽃을 꺾은 건가? 꽃을 꺾은 건가? 어, 이 추광, 보통 한 칠, 팔만 원 정도? 뭐 그 정도 촉당 그리 가는 것 같은데, 또 어느 곳에서는 지금 난나라에서는 이게 그리 잘 그 애매하더라고요. 일반 그 명명품 장터에서 팔린 것은 가격은 뭐 땡땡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정확한 가격을 알 수가 없고요. 경매 장터에서는 주로 중하장 뭐 이런 쪽으로 하다 보니까 제 가격이 아닌데, 이렇게 좀 그래도 자기 좋은 이런 것들은 좀 저기 해야 되는데, 또 촉수가 이게 여섯 촉이 넘죠 아마. 대충 봐도 여섯 촉인데 그러면은 뭐 오만 원씩만 해도 삼십이네. 근데 이거는 이예품입니다. 주금 소심, 주금 소심. 아, 오십만 원이면 그 저기 이거는 의뢰인께서 그랬거든요. 촉당 한 칠만 원 내지 십만 원 정도 가는 거라고 그러는데, 야, 이거 좀 애매하네요. 육 번은 주등화입니다. 주등화. 화형이 굉장히 대륜이면서 좋으네요. 화형이 아주 좋은데, 음, 화형이 아주 좋아요. 근데 이제 이것도 핀 지 오래되니까 녹이 조금 찬 것 같아요. 잎도 좋고, 야, 이런 거는 진짜 수준급 주등화, 주등화. 조금 주등화 녹이 조금 차서 그런가요? 하여간 펜만에 주등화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어, 화형이 아주 좋고 잎도 아주 좋으네요. 광엽이고 촉수가 열다섯 촉이나 돼요. 촉수가 열다섯 촉이나 돼요. 참, 이렇게 고민입니다. 이게 분주해서 한 네 촉 다섯 촉씩 하면은 뭐 십, 십여만 원 뭐 충분히 받는 거죠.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다 저기 하려면은, 아, 요런 거는 이제 분주해서 원하시는 분들은 몇 번 이렇게 같이 했으면 좋은데, 어, 일단 전체 할 때는 열다섯 촉 삼십만 원 갈게요. 삼십만 원. 음, 그리고 이제 칠선봉, 여기 또 칠선봉 대작 또 나왔네. 아, 칠선봉 진짜 올해 제가 다시 진면목을 보는데요. 이건 또 잎도 아주 상작으로 시커멓게 잘 키워놓으셨네. 화형은 제가 제일 칠선봉에 대해서 불만이었던 건 화형이었었는데, 칠선봉 화형이 아, 정말 괜찮고 무엇보다도 색감이 그렇게 흔치 않은 주홍, 진한 주홍. 그러니까 어느 분이 이거를 음, 홍복색으로 만들어 보시겠다고 지금 아마 그 발색 관리 중이신 분, 발색 연구 중이신 분도 계실 거예요. 칠선봉 만만한 꽃 아니에요. 좋은 꽃이에요. 음, 제 주변에 많이 있어서가 아니고요. 제가 솔직히 칠선봉 화형이 좀 제가 보기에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올해 보니까 칠선봉 화형 좋아요.
아, 근데 이것도 열 촉이나 되네. <laughs> 지난번에 열세 촉 뭐, 그 꽃 일곱 방짜리. 제가 꽃이 일곱 방이야 칠선봉이냐 그러고 우스갯소리 했던 그건데, 이것도 꽃도 다섯 방이네, 다섯 방. 어, 지금 뭐, 지금 꽃값을 칠 적이나 아니니까 그냥 지난번에 그게 한 칠십에 나갔거든요. 꽃값 제외하고, 어, 요것도 촉당 오만 원씩 오십만 원 갑니다. 칠선봉 오십만 원. 내년도 전시를 지금부터 준비하신다면 이런 작품이 필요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요거는 또 특이한 친구예요. 팔 번 중반호화? 중반호화? 요 호가 다 요렇게 이쁘게 다 이렇게 백월 옆으로 이렇게 다 중반, 중반처럼 이렇게 들었어요. 어, 꽃잎도 두껍구나. 꽃잎도 두꺼워요. 어, 무늬가 좀 깊진 않아도 지금 이제 좀 오래돼서 그럴 거예요. 핀지가 오래돼서 그럴 거고. 어, 요 밑에도 또 꽃이 있네. 꽃이 세 방이네. 이것도 촉수가 열다섯 촉 되나 봐요. 아, 조금, 그러니까 촉수가 좀 적으면은 꽃잎이 두껍고 화형도 좋고, 어, 이쁘게 이렇게 저기 할 수 있는데, 이것도 촉수가 많아서 열다섯 촉이나 되는 것 같은데, 요 중반호화는 이십만 원 가겠습니다. 중반호화 이십만 원. 아, 구 번 색설화. 제가 요렇게 돌리다가 이게 꽃이 살짝 부러졌어요. 아주 똑 부러질 것 같아서 그냥 대충 보여드릴게요. 색설 확실하게 좋죠. 아, 떨리라. 어, 색설 아주 좋습니다. 아, 수채 색설이면 얼마나 좋을까요? 아쉽네요. 삼 번은 수채, 구 번은 색설. 아, 아쉽죠. 이 촉수가 여덟 촉이나 되는데 화형도 크고, 아, 색설이 좀 아, 아쉽죠. 수채 색설이 아니라는 게. 아, 요거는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거라고 할까요? 뭐 엄청 대단한 하이라이트는 아닌데요. 진짜 재미있는 난이라서요. 그리고 화형이 기가 막혀요. 화형이 아주 좋은데, 여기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호복색이에요. 호복색. 호복색인데 호복색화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쉽죠. 다 이렇게 요거 요쪽에 요쪽 왼쪽 주판 한쪽, 그러니까 이게 다 고백할게요. <laughs> 원래 이게 호피반으로 산치하신 거래요.
여기가 호피반. 이쪽 입에는 좀 더 잘 들었던데 여기 호피반. 호피반인데 아쉽게 이것도 호피반이 선천성이 아닌가 봐요. 소출을 안 시켜봤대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, 음, 호피반은 맞는 거예요. 여기도 있잖아요. 이쪽에도. 요 초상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그러니까 이 난실이 참 빛이 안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또 많은 난을 하고 하시다 보니까 이 또 이, 이것만 가지고 그냥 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호피로 산채해서 호피로 나오는 건 맞는데 소출 안 시키면 저 정도밖에 안 되고, 어떤 잎 같, 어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민출난 같은 그런데, 아, 이건 진짜 잎이 대단하다. 잎이 이건 한 십이, 삼 밀리미터 정도 될 것 같거든요. 이 폭이. 근데 이, 여기서 왜 가끔 이렇게 잎, 어떤 애는 이, 요, 요쪽에 이제 호복색이 들고요. 호줄이 들고, 어떤 건 또 다른 쪽에 들고, 막 그러니까 호화로 인정할 수도 없고, 또 보이다시피 뭐 요런, 요런 정도니까 호피반이라고 내세울 수도 없고. 근데 이거는 작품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화양이 아주 좋고요. 음, 그렇다고 해서 호복색이라고 내세울 만큼 이렇게 잘 발색을 찾고 뭐 하는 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, 이 꽃을 산채한 지, 산채하고 나서 꽃을 이제 작년 올해 두 번 모셨대요. 근데 이상한 게 이제 이렇게 이제 요렇게 입장마다 다 요 정도씩이라도 들어, 드는 것도 아니고, 어, 그래서 뭐 호화라고도 호복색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호피반이라고 하기도 그런 애매한 난인데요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느낌상 진짜 대물이에요. 근데 그분도 난을 꽤 하시는 분인데 왜 대물을 못 만드시나? 이게 아, 진짜 아깝습니다. 잎이 이른 잎에서요. 윤파지가 잘 키운, 키운 것보다 잎이 더 좋아요. 여기에서 이제 호피를 잘 소출을 시키면 그 소출 방법, 난마다 또 그것도 조금 틀릴 건데, 어, 아이고, 괴롭습니다. 근데 뭐 현상이 이러니까, 어, 소출시키기 아주 까다로운 정일품, 뭐 희미한 글이 조금 찍히는 그런 게 촉당 한 오만 원 정도는 가잖아요. 요게 여덟 촉인데요. 요것도 오만 원씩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은 없었는데 이분이 공교롭게도 주신 게 열한 분을 주셨어요. 음, 축구 선수가 열한 명. 아이고, 오늘 축구하는데 참. 일하나 꼭 깨야죠. 어, 그래서 열한 개 오늘 좋다. 촬영일이 오늘이고요. 이건 내일 방송될 겁니다. 화형 기가 막힌 복륜화.
아, 극황이다 못해 주근깨 살짝 섞인 것 같은 그런 기가 막힌 복륜화입니다. 아, 진짜 이쁘다. 여덟 촉, 여덟 촉. 야, 아, 근데 여덟 촉에 꽃이 한 댄 게 조금 아쉽네요. 음, 이 이쁜 복륜화 여덟 촉. 요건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자, 꽃이 좀 더 저기 되고 여러분들 부담 없게 좀 분주를 해서 아주 그러면 좋은데, 일단은 요렇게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남는 부분, 그 부분은 다시 뭐, 어, 의뢰인과 상의드려서 분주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참고로, 어, 여 대주들 중에서 혹시 키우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, 어, 뭐 두세 쪽씩이라도 좋으니까, 근데 가급적 그리 비싸지 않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뭐 한 세 촉 이상으로, 어, 세 촉은 꽃을 반드시 단다는 보장은 못 드리고요. 네 촉 정도면 충분히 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, 잘 생각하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, 그리고 분주해서라도 사실상 뭐 어떤 이거 특정한 거 하나보다도 요거 한 서너 촉, 뭐 요거 서너 촉, 뭐 요 뭐 도솔암 같은 이런 것도 서너 촉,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은, 어, 또 그것도 재밌을 것도 같으네요. 음, 나중에 뭐 혹시 요번에 선택받지 못한 부분들 가지면 그런 식으로 합쳐서 뭐 한 이십 정도랄까 그렇게 한번 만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